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자산투자연구원에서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이 도시, 서울에 대한 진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단순한 지역 소개가 아니고 도대체 서울이 지금 전 세계에서 어느 정도 수준의 도시인가, 왜 이렇게 집 사기가 힘든 걸까, 정말 우리가 느끼는 부담이 글로벌 기준으로도 정당한가, 이런 물음에 하나하나 답을 찾아가 볼까 합니다. 먼저 한 가지 질문 드릴게요. 서울은 비싼 도시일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대답하시겠죠. 그럼요. 집값, 물가, 외식비, 교통비까지 전부 다 부담돼요. 맞습니다. 하지만 이걸 전 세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도 과연 그럴까요? 그래서 첫 번째, 서울의 주택가격은 세계 몇 등인가? 두 번째, 서울은 생활비 순위 몇 등? 세 번째, 서울은 왜 이렇게 집값이 비쌀까? 네 번째, 서울에 사는 사람들의 체감은 어떨까? 다섯 번째, 서울의 미래는? 그리고 마무리하는 순서로 보겠습니다. 서울의 주택 다섯 가지 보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서울의 주택가격은 세계 몇 위일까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서울의 제곱미터당 평균 주택가격은 약 만 이천팔백 달러입니다. 강남, 용산 같은 도심 핵심 지역으로 가면 이 수치는 이만 삼천 달러 이상까지 치솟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전 세계 기준으로 보면 서울은 부동산 가격 상위 이십 위 안에 들어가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서울은 국가 전체 지디피나 국민소득 대비해서도 주택가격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즉, 단순히 비싼 도시가 아니라 국민소득 수준에 비해 과도하게 주택가격이 높은 도시라는 것이죠. 그 말은 같은 가격대의 도시인 싱가포르, 뉴욕, 도쿄보다도 훨씬 더 사기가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서울은 평균 소득 대비 집값 비율 피아이알이 열다섯 배 이상으로 추정되며 이는 오이시디 평균의 두 배 수준입니다. 두 번째, 그럼 생활비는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서울을 물가 비싼 도시라고 느끼시지만 머서, 눈베오, 에그스파티스탄 등 글로벌 통계 기준으로 보면 서울은 생활비 순위 삼십이, 삼십오 위권 정도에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홍콩, 싱가포르, 제네바, 뉴욕, 런던, 도쿄 등은 서울보다 더 비싼 도시들입니다. 특히 외국인들이 많이 체류하는 도시 중심 기준으로는 서울이 중상위권 정도로 분류되죠. 그런데 말이죠. 서울 사람들에게 물가가 괜찮다고 하면 다들 고개를 젓습니다. 왜냐고요? 월급은 그대로인데 지출은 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 한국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가구당 평균 월소득은 약 삼백사십일만 원, 그 중에서 소비 지출은 이백구십오만 원에 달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써도 써도 남는 게 없다는 말이 실감나는 수준인 거죠. 세 번째, 서울은 왜 이렇게 집값이 비쌀까? 서울의 집값을 설명하는 데는 세 가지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지속된 공급 부족, 재건축 규제, 녹지 보전, 용도지역 제한 등으로 서울의 신규 공급은 늘 부족했습니다. 둘째, 압축된 수요 집중. 전국 인구의 약 십구 퍼센트가 서울에 몰려있고 직장, 교육, 병원, 문화시설도 대부분 서울에 쏠려 있죠. 셋째, 정책의 오락가락.
팔 이 대책, 구 십삼 대책, 십이 십육 대책, 대출 규제, 종부세 강화, 공시가격 인상. 수많은 정책들이 발표됐지만 결과적으로 시장의 심리만 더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서울은 희소성과 집중, 그리고 규제 리스크의 삼각형 구조 안에 있는 도시입니다. 네 번째, 서울에 사는 사람들의 체감은 어떨까? 부동산은 데이터로만 볼 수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 심리, 불안, 기대, 이런 요소들이 모두 녹아 있어야 제대로 된 분석이 가능하죠. 서울 사람들의 마음을 단 하나로 표현하자면 불안하지만 벗어날 수 없다 입니다. 집값이 너무 비싸서 사기는 두렵고, 전세는 불안정하고, 월세는 소득을 깎아먹고, 대출은 어렵고, 자녀 교육은 서울을 벗어나기 힘들고, 이런 상황 속에서 서울은 계속 사람을 끌어들이면서도 또 동시에 내쫓고 있는 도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서울의 부동산과 생활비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첫째, 주택가격은 단기 조정, 장기 상승 가능성. 서울은 글로벌 도시들과 비교했을 때 이미 고점이긴 하지만 대체할 수 있는 지역이 없다는 점에서 장기적으로는 상승 압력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특히 금리가 낮아지거나 공급이 지연되면 다시 불이 붙을 가능성이 있죠. 둘째, 생활비는 소득과 괴리되며 계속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식비, 외식비, 교통비, 교육비는 꾸준히 상승세입니다. 특히 자녀를 둔 가구일수록 체감 물가는 훨씬 더 높죠. 셋째, 서울 외곽과 수도권으로의 이동은 가속화되며 서울을 떠날 수 없는 사람과 서울을 도저히 감당 못하는 사람 사이의 격차가 더 커질 것입니다. 서울은 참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경제, 문화, 교육, 의료, 교통, 세계 어떤 도시와 비교해도 손색없는 수준이죠. 하지만 동시에 서울은 너무 비싼 도시입니다. 너무 피곤한 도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는 서울에 살아남기 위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부동산 하나만 잘 사는 게 아니라 삶의 질 전체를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 이걸 고민해야 할 시점이 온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서울의 주택가격과 생활비, 그리고 그 이면의 심리와 구조에 대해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이 사는 서울 또는 떠나온 서울은 지금 어떤 모습인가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서울을 떠난 사람들의 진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